방랑시 김석가 선생님 시를 지었습니다. 김병연 이분께서 돌아가신 2년 전에 바로 여러분께서 계시는 이 자리에 서 계시면서 앞에 절경 바라보면서 와, 2년 후에 돌아가셨습니까? 이제 알겠죠. 이제 오래 못 사니까. 아, 살아왔던 세월을 주마등처럼 비추오면서 앞에 절경 보시면서 와, 이제 돌아가신 나이가 되니까 이렇게 절경 이제 알고 있었구나. 너무 아쉽고 또 살아오는 세월 여러 가지로 감탄하면서 부석사를 멋지게 지었습니다. 아주 유명한 부석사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그 부석사 시는 안양로 있잖아요. 이쪽에 안쪽에 이쪽 면에 붙어 있습니다. 안쪽에 바깥에 안 보이죠? 예, 안양로 이쪽 안에 예, 구경하시면 한시 걸어놓고요. 옆에는 한글 해석도 있습니다. 자유관람하실 때 예, 한번 읊어보시면 와, 감회가 남다릅니다. <laughs> 왜요? <laughs> 맞죠? 아, 예, 봐야죠. <laughs> 자유관람하실 때 보세요. 예, 우리 부석으로 예, 가겠습니다. 부석 벌써 보셨어요?
돌멩이 그 좋대.